네, 안녕하세요. 전망 좋은 집 이한채 차장입니다. 오늘은 인천 장기동 한번 나와봤는데요. 계양역 공항철도 인근에 있는 동네인데요. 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완벽하게 주거지역입니다. 여기는 저 주변에 뭐 대단지 아파트, 초등학교, 지금 도보로 한 십 초 정도 걸어가시면 식자재 마트까지 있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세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는 그래도 단지형 신축 빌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한 개 동짜리보다 훨씬 더 좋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여기 가장 중요한 점 말씀드리자면 지금 사 대 보험을 하지 않으신 분들, 뭐 프리랜서라던가 주부분들이라던가 그리고 또 적은 실입으로 움직이시는 분들 이 집 입주하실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담보는 삼천에서 오천만 원 정도 필요하지만 신용대출까지 일으킨다면 뭐 천만 원, 이천만 원 정도로도 가능한 신축 빌라이고요. 또 하나, 내가 회사를 다니지 않고 프리랜서로 일을 하시거나 사업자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소득을 정말 낮게 측정을 해서 대출받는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곳은 소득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증빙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지금 사 대 보험이 아니신 분들 한해 가지고 소득 증빙이 어려워서 집담보대출 어려우신 분들, 실입이 많지 않으신 분들 주택등기로 들어가실 수 있는 현장이에요. 인부천에 정말 몇 개 안 되는 현장이니까 여러분들께서 지금 이렇게 대출이 안 나오는 시기, 앞으로 가게 되면 더욱더 안 나오겠죠. 이런 시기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께서 이 집 꼭 한번 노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앞선 소개 내용 마치고 이렇게 디피되어 있는 곳도 있는데 빈 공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는 기본적인 인테리어가 화이트 톤으로 굉장히 이쁘게 되어 있고 벽지보다는 이렇게 타일 시공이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인테리어적으로 상당히 비용을 많이 투자한 그런 집입니다. 나중에 사실 때라도 유지보수나 청결 쪽에서 훨씬 더 용이하실 거고, 신발장 키 큰 거 두 개에다가 위쪽에 그리고 아래쪽에 작은 장까지 앉아서 신을 수 있는 의자까지 만들어 놨고요. 일괄소등 버튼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 중문이 굉장히 이쁘게 잘 달려져 있어요. 들어와 보실게요. 네, 여기는 타워형 구조라고 조금 비슷하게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 기본적으로는 바깥쪽에서 보면 쓰리 베이 구조이지만 주방 거실의 어떤 배치를 보면 타워형 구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타워형 구조로 빼게 되면은 방들이 오히려 커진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거실 사이즈 약 삼 점 칠 미터 정도 나오는 사이즈로 굉장히 준수한 사이즈로 되어 있고요. 말씀드렸다시피 여기는 복도 공간, 뭐 주방, 벽면 모두 타일이에요. 벽지 이런 거보다 훨씬 더 금액적으로 많이 투자한 곳입니다. 천이백에 지금 육십 센티미터짜리 두 장 이렇게 큰 타일로 발라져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럽고 길이감 또한 너무 좋죠. 육 인용 소파 두셔도 공간이 많이 남을 겁니다. 그렇게 편안하게 길이감 좋은 거실 쓰실 수 있고, 위쪽에 메인 등 같이 달린 실링팬까지 옵션으로 드리고 시스템 에어컨과 전열 교환기까지 모두 옵션 무상으로 드립니다. 바깥쪽에는 앞쪽에 지금 밭이 있는데 여기 건물이 올라올 일이 없어가지고 여기 또한 영구적으로 이렇게 뻥 비어 보실 수 있어요. 오늘 날씨도 흐리고 김장철이기 때문에 배추가 다 뽑혀서 조금 눈에 이쁘진 않을 텐데, 그래도 빌라에서 앞이 막힘이 없다. 영구적으로 굉장히 좋은 메리트입니다. 앞쪽에 이면도로 또 이쪽에도 길이 껴져 있기 때문에 모서리 땅의 이점도 가지고 있어요. 바닥 쪽은 강마루로 되어 있고요. 여긴 주방이 굉장히 좀 잘 되어 있는데 주방 보여드릴게요. 일단 끝쪽부터 설명을 드리면 양문형 냉장고로 잘 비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 손잡이 같은 거 보시면은 일반적으로 그냥 눌러가지고 여는 그런 것보다 훨씬 더 고급 자재로 들어가져 있어요. 자, 사각 싱크볼 굉장히 넓게 배치가 되어 있고 여기 이렇게 다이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수세미라던가 뭐 이런 세제들 편안하게 올려두시면 될 것 같아요. 위에 상판도 굉장히 튼튼하고 위쪽에 머리 닿지 말라고 위쪽에 상부장, 또 하나의 상부장까지 수납 공간도 하부장까지 굉장히 넉넉해요. 안쪽 보시면 여기 막혀져 있는데 여러분들 냉장고 이렇게 한 대 쓰시는 분들은 여기 그냥 주방 팬트리 느낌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냉장고 두 대 쓰시는 분들 많은데 이렇게 양문형 한 대 더 놓을 수 있는 공간 따로 비치되어 있다 보시면 돼요. 아래쪽에는 광파 오븐도 무상 옵션이고요. 인덕션에다가 단독 후드 이렇게 고급스러운 주방으로 연결되어 있는 모습 참고해 주시고 이번에 안방 가볼게요. 네, 안방입니다. 안방 길이감으로 따지자면은 지금 카메라 있는 쪽에 화장대가 있는데 거의 사 미터 정도 되는 굉장히 긴 길이감 가지고 있고요. 여기는 이렇게 드레스룸이 포함되어 있어요. 무상 옵션으로 이것까지 다 드립니다. 굉장히 옵션이 좋은 집이고 드레스룸 빼고라도 여기서 삼 미터가량 되기 때문에 퀸 사이즈 침대 두셔도 비좁은 감이 없어요. 붙박이장 두실 필요가 없죠. 이미 있으니까. 이쪽에 시스템 에어컨이랑 그리고 바깥쪽에는 거실이랑 같은 방향으로 뻥view 보실 수 있는 안방의 창문이고 드레스룸 자체도 열 자 정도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수납 가능해요. 이번엔 반대편 공간 보여드릴게요. 네, 먼저 반대편 공간. 화장대가 그냥 하나만 떡하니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세로 장까지 마련되어 있어서 화장품 많으신 분들, 이런 분들까지도 충분히 수납이 가능한 그런 화장대 마련이 되어 있고요. 여기 안방 욕실인데 이렇게 공간 활용도적인 면에서 훨씬 더 좋게 슬라이딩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안쪽 들어가 보면 여기는 공간이 많이 남고 있고 메인 욕실은 더 큽니다. 위쪽에 창문도 되어 있어서 환기 걱정도 전혀 없을 것 같고 조적식 젠다이에다가 어 지금 비데까지 설치되어 있는 좋은 옵션을 자랑하고 있는 안방 욕실이에요. 나가볼게요. 나가게 되면 이제 방, 메인 욕실, 그리고 마지막 방 이어지는데 베란다 딸린 방 먼저 보겠습니다. 베란다 딸린 방들은 사실은 가장 작기 때문에 옷방으로 쓰이는데 여기는 열한 자가 나옵니다. 굉장히 좋은 크기로 두 번째 방이 나와 있기 때문에 자녀분 있으신 분들, 두 분 있으신 분들도 이억대 쓰리룸에서 자녀 두 분을 그냥 키우실 수 있다는 게 넓은 평형 잘 갖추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쪽에다가 워시타워 두시면 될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 각 방에 모두 온도 조절 장치 설치가 되어 있어요. 메인 욕실 가볼게요. 네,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은 더 커졌죠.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비데까지 모두 알맞게 그리고 좀 더 크게 잘 설치가 되어 있는 메인 욕실이었어요. 나가볼게요.
네, 마지막 방, 크기적으로는 가장 작은 방입니다. 아홉 자 조금 넘는, 열 자 조금 안 되는 크기로 되어 있어서 자녀가 어린 자녀, 여기 학교가 가깝기 때문에 초등학생 자녀라면 여기서 묵게 하시면 가장 좋을 것 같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앞쪽이 도로예요. 지금 이 타입은 사방이 뚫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눈여겨볼 만한 이 집의 이 호 라인입니다. 위쪽에 지금 시스템 에어컨도 잘 갖추고 있는 거 여러분들께서 보실 수 있고요. 저는 처음에 인사드린 분양사무실 쪽 이쁘게 꾸며진 집으로 다시 한번 가볼게요. 네, 이렇게 집 내부 모습 모두 보셨습니다. 지금 처음 인사드린 요 곳은 가장 작은 평수이고 실제 보여드린 평수는 훨씬 더 넓은 평수입니다. 여기는 옵션도 뭐 시스템 에어컨 실링팬 뿐만 아니라 드레스룸도 여러분들께서 지원이 되니까 옵션 상태도 상당히 좋은 집이라고 여러분들께서 생각해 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소득 부분 그리고 적은 실입주금이 여러분들 입맛에 아주 땡기는 곳이고요. 또 공항철도 이용하시는 분들께서는 차 타고 조금만 가시면 되기 때문에 그 부분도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의 집 소개는 마치고요. 저는 다음 집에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